자, 17번 봅시다. 표는 금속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해 금속 A, B, C와 몇 가지 수용액을 반응시킨 결과이다. 봤어요. 금속 A, B, C가 각각 묽은 염산, 그리고 황산 아연 수용액, 그리고 황산 구리 수용액에 넣었는데, 자, A, B는 묽은 염산에 넣었을 때 수소 발생했고, C는 변화가 없었대. 이걸 통해서, 이거 무슨 얘기 할 수 있겠어? C는 묽은 염산이니까 수소보다 반응성이 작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럼 우리 금속의 반응성 수소 어떻게 했어? 칼카나마 아랍천리 주납 수 한 다음에 구, 수, 은, 백, 백금이죠? 금이 먼저 나오면 안 되지. 백금이 먼저 나와야지. 그래서 P, T, A, U 이 중에 하나가 C가 되겠구나라는 거 우리가 추측을 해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황산아연 수용액에 넣었을 때니까 이제 ZN, 아연과의 반응성을 비교를 하는데 A는 아연이 석출됐지만 B는 변화가 없었다라는 걸 봐서 B는 수소보다는 반응성이 크지만 이거 그냥 다 적어버립시다. 금속의 반응성 다 적으면 어떻게 됩니까? 칼, 카, 나, 마, 알, 아, 철, 니, 주, 납, 수. 여기, 주납 수니까 여기가 수소죠. 수, 구, 수은, 은, 백금, 금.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밑에 거 지워버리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아까 C는 수소보다 반응성 낮다 그랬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체크해서 이 부분이 C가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B는 수소보다는 반응성이 큰데 아연보다 반응성 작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철과 납 사이에서 여기서 B가 존재하겠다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A는 또 황산 구리 수용액에 넣었을 때 구리가 석출되니까 A는 구리보다도 반응성 크겠구나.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그죠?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되겠고, B는 구리 석출되니까 B도 당연히 구리보다 반응성 크겠죠. 이것도 상관 안 써도 되겠다. 근데 C에서 황산구리 수용액에 넣었을 때 변화 없으니까 구리보다도 반응성 작겠네. 여기가 C가 되겠다. 이렇게 표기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A의 존재 범위는 아연보다 그냥 반응성 크다. 이렇게 해놔야겠지. 자, 여기가 A가 되겠다. 자, 이제 보기 볼게요. 기역. A가 반응성이 가장 크다. 그죠? A가 반응성이 가장 큰 부분에 분포하니까 기역 맞고요. 그 다음 니은. B는 아연, ZN보다 산화가 잘 안 돼야겠지. 반응성이 작으니까. 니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디귿. B와 구리 조각을 연결하면 B의 산화를 막을 수 있다. 구리 조각보다 지금 B가 더 반응성이 더 크잖아. 반응성이 더 크면 아무리 연결을 해도 반응성이 더 큰 금속부터 산화가 되겠죠. 따라서 디귿 네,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C 이온을 포함한 중성용액에 A를 넣으면 C가 석출된다 했어요. 이거 맞는 얘기죠. 왜? A가 C보다 반응성이 크니까 C 이온이 들어있어도 C가 환원되고 A가 산화되겠지. 리을 맞습니다. 그럼 맞는 거 우리 기역 리을이 되니까 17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8번 볼게요. 그림은 몇 가지 산과 염기 수용액의 이온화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가는 지금 어떤 산이야? CH3COOH, 흔히 말하는 아세트산이죠. 얘라는 걸 볼 수가 있고, 나는 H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 있으니까 HCl 얘 수용액이고, 다는 NH4OH네, 그쵸? 이온화 안 된 게 보이니까. 라는 Na 플러스하고 OH 마이너스 있으니까 NaOH네 라는 걸 우리 알 수 있네요. 근데 여기서 우리 가하고 다를 보니까 얘네는 전부 다 이온화되지 않고 어떻게 됐어? 대부분은 이제 이온화되지 않은 상태로 있고 몇몇 애들만 우리 이온화가 돼 있더라 얘기할 수 있죠. 반면 나하고 라는 전부 다 넣어준 그대로 이온화가 돼 있고, 그죠? 다도 여기 NH4OH 그대로 존재하니까 이온화 안 된 녀석들 많이 존재한다. 즉 가하고 다는 뭐예요? 가는 약산, 그리고 다는 약염기고, 나하고 라는 강산과 강염기겠다. 그죠? 자, 이때 보기 볼게요. 기역, 가는 나보다 강산이다. 가는 약산이고 나가 강산이니까 당연히 나가 강산이지. 기역 틀렸고요. 그 다음 니은, 다는 라보다 전류가 많이 흐른다. 지금 딱 봐도 전류가 많이 흘리면 이온이 많아야 되는데 약염기는 이온화가 잘 안 되니까 이온이 많이 없죠. 근데 라는 전부 다 이온화되니까 강염기는 전부 다 이온화되니까 이온이 전기가 잘 흐르겠다. 따라서 니은도 틀렸습니다. 기역 니은 틀렸으면 당연히 정답 3번 되겠고, 디귿 봅시다. 디귿, BTB 용액을 떨어뜨렸을 때 푸른색으로 변하는 용액은 다와 라이다. BTB 용액 어떻게 변하는데, 자, 산성, 중성, 염기성일 때 BTB 용액은 우리 노녹프 되는 거 알고 있죠? 노녹프. 그러니까 산성에서 노란색, 중성에서 녹색, 염기성에서 푸른색 되니까 푸른색으로 변하려면 염기성 용액을 찾아야겠다. 그래서 다라 보니까 각각 약염기, 강염기니까 둘 다 염기성 용액이죠. 디귿 맞는 얘기 되겠습니다. 우리 따라서 18번의 정답 3번 되겠네요. 다음 넘어와서 19번 볼게요. 자, 그림은 HCl 수용액 50ml의 같은 농도, 같은 농도란 거 체크하시고, 같은 농도의 NaOH 수용액을 조금씩 가해줄 때 혼합 용액조에 존재하는 어떤 이온, 가의 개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0 넣었을 때는 충분히 있다가 점점 감소해서 A 지점에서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얘 뭐야? H 플러스 이온이겠지. 이 정도는 우리 쉽게 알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럼 A 지점이 뭐가 되는 거고, 완전히 감소하는 지점이니까 중화점이 되는 거고, 그럼 NaOH 얼마만큼? 50ml만큼 넣었을 때 중화가 일어나는 거 우리 생각할 수 있으니까. 네.
같은 농도니까 똑같은 양 넣으면 중화되는 거죠. A 지점 50ml 하면 되겠습니다. 보기 볼게요. 기역, 가이온은 수산화 이온이다. 아니죠. HCl에다가 NaOH를 조금씩 넣는 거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H 플러스가 충분히 있다가 중화 반응이 일어나면서 감소하는 걸 봐야지. 기역 틀렸습니다. 그 다음 니은 A점에서 혼합용액 온도가 가장 높아야겠지. 왜? 중화점이니까. 중화점이면 중화열이 발생하면서 온도가 제일 높아지죠. 따라서 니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디귿 B점에서 혼합용액의 액성은 염기성이다. 그죠? 왜? 이미 중화 일어난 다음에 계속 NaOH 넣었으니까 염기성 용액 되겠네요. 디귿 맞습니다. 그럼 19번에 맞는 거 디귿밖에 없죠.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20번 볼게요. 그림은 묽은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혼합 비율을 달리해서 섞은 다음 각 혼합용액의 최고 온도를 측정한 결과이다. 보니까 B가 온도가 제일 높네. 여기가 뭐야? 중화점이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HCl 20ml에 NaOH 20ml 똑같은 양 섞었을 때 중화점 도달했으니까 각각 농도가 그냥 HCl 농도도 1, NaOH 농도 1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고, 농도가 같다는 거죠. 같게 놓을 수가 있겠고, 뭐 AC 지점은 좀 이따 얘기를 합시다. 뭘 계산하고 할지 모르니까 중화점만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네요. 보기 바로 볼게요. 기역, 이 반응은 열이 발생하는 반응이다. 우리 중화 반응 자체가 발열 반응인 거 이미 알고 있고, 모르더라도 온도가 점점 증가하는 거 보니까 열이 발생하는 거 얘기할 수 있죠. 기역 맞습니다. 다음 니은, 혼합 용액의 A의 pH는 7보다 작다라고 했어. 농도 같을 때 지금 NaOH를 HCl보다 많이 넣었잖아. 그럼 A 지점은 염기성 용액일 거고 C 지점이 산성 용액이 되겠죠. 그죠? HCl을 더 많이 넣었으니까 C에서는. 그럼 A는 염기성 용액이니까 pH는 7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 니은 틀렸습니다. 다음 디귿, 물이 가장 많이 생성된 경우는 중화점에 도달했을 때 혼합용액 B이다. 예, 맞는 얘기 되네요. 그러면은 우리 20번의 기역 디귿 맞죠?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자, 이제 2회 다 풀었죠? 이제 다 풀었으니까 다음 시간에 3회 들어가도록 하고요. 이거는 잠깐 덧붙이고 싶은 게, 지금 같은 거는 어때요? 1번부터 20번까지 쭉 푸는데, 제가 이제 늘 얘기 드린 게, 이제 16번부터 20번 사이에 보통 계산을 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앞부분을 빠르게 풀어야 된다 얘기를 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앞부분에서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가 나왔고, 약간 뒷부분에서 계산을 요구하지 않고 그냥 직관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 나왔어요. 이렇게 유형이 나올 경우에는 우리 가능하면은 앞부분을 조금 남겨놓고 뒷부분, 그러니까 만약에 앞에서 계산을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 싶으면 일단 넘겨놓고 패스하고 뒷부분부터 빨리 풀고 다시 넘어와서 푸는 게 좋겠죠. 그죠? 괜히 앞부분에서 시간 날리시고 뒷부분 못 풀면 그거 굉장히 큰 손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뒷부분부터, 물론 앞부분부터 쭉 풀어나가는데 뒷부분에 풀기 쉬운 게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는 없죠. 알 수는 없지만 앞에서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가능하면 좀 패스를 하고 넘어가서 뒤에 문제 다시 푼 다음에 앞으로 넘어와서 풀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